리니지W의 세 번째 에피소드 기란이 팔월 십일에 업데이트됩니다. 업데이트를 기념하여 현재 업데이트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업데이트 사전 예약은 리니지W 공식 홈페이지의 배너를 통해 입장하실 수 있으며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신 후 쿠폰 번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쿠폰을 사용하면 캐릭터 성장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으니 사전 예약에 꼭 참여하시기 바라며 새롭게 추가되는 신규 영지 기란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서버 소식 전해드립니다. 클래스 케어를 통해 강력해진 기사 클래스. 이번 주에는 서버 곳곳에서 기사 클래스 체인지 소식들이 들려왔습니다. 에바월드의 이문주는 전투에서 활약하기 위해 기사 클래스 체인지를 기다려왔는데요.
아, 기사 진짜 너무 하고 싶다.
이문주는 클래스 체인지 직전 구강 진노의 크로우 강화에 성공하였고 이를 구강 침묵의 대검으로 교체하며 기사 클래스로 체인지를 진행하였습니다. 한편 조우월드의 불도그는 팔 강 데스나이트의 불검을 팔 강 파아그리오의 대검으로 교체하며 기사 클래스 체인지를 진행하였습니다.
팔 데스나이트 불검은 팔 파그리오 대검으로 바뀝니다. 야, 갬블이 기사 클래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감회가 새롭네요.
강력해진 기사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이문주와 불도그.
오, 그렇지, 이거지.
야, 확실히 기사하니까 훨씬 낫네.
한층 강력해진 모습으로 활약할 그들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장비 견갑! 강력한 옵션을 위해 많은 용사님들이 강화에 도전하였는데요. 에바 육 서버의 마법소녀 망치가 가장 먼저 구강을 달성하였고 뒤이어 불도그와 이문주, 사또, 똘끼가 구강 견갑 강화에 성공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총 스무 명의 용사님들이 견갑 구강을 달성하였는데요. 견갑과 함께 더욱 강력해진 그들이 얼마나 활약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한편 켈라우엘 월드에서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유튜버 쌍조가 칠월 이십칠일 전 서버 최초로 균열의 에메랄드 귀걸이 구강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구짜리 귀걸이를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네.
한편 균열의 토파즈 귀걸이는 바라라가 최초로 육 강을 달성하였고 악몽의 용사 반지는 푹지기, 악몽의 수호 반지는 신병천장이 최초로 육 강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대담한 용사님들의 도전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번 주는 기란영지 사전 업데이트와 클래스 체인지, 그리고 강화에 성공한 유저들의 소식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